자, 이게 별자리 육으로 가득 찬 졸업 작품을 좀 보러 왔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구경하러 갈게요. 구백 일 정도 풀 충전 계정이고 거의 삼 년이네 원신도 이제. 지금도 계속 풀 충전 중입니다. 내가 육백 일 정도 충전을 한 사람인데 내 계정 봐봐봐. 내 계정은 더 이상 레진이 필요 없을 정도로 끝났단 말이야. 그 이상은 다 욕심이잖아. 스펙업이 더 할 게 있나? 일단 데이야. 스펙업이 할 게 있네. 데이야는 최근에 나온 캐릭이니까 뭐 그렇다 치자. 아, 별자리 이었구나. 하즈아 구백이십사, 삼십이, 구십일, 백육십육. 서약 일제 청록사의 별자리 삼, 데이야 팔십사에 백팔십구, 원총 백구십칠, 남결록 삼재련, 혈연사, 공월치 육.
아, 아파라.
얘는 세팅을 왜 이렇게 잘 해놨냐? 얘 그건 거 같은데? 치명타 무기 같은데? 아니네? 아, 치명타 무기 맞구나. 육 퍼센트. 왕실사, 공불치 육이공, 이토 칠십오에 이백오십, 원충. 얘 원충 문제인데 이거 혹시 내가 저번에 쓰다가 똑같은 얘기하지 않았어? 고로가 무조건 페보를 깨야 되는. 근데 고로 페보만으로도 커버가 안 될 텐데 이 정도면. 뭐 하여튼 스펙은 좋네요. 아니야, 데이야 지금 별자리 달리지 마. 가차를 지금 왜 해? 그냥 통원 뜬가요? 양안만 뽑아두고. 와, 이천팔백이네. 강추의 껍데기사 방바 치확. 특성 작업을 하셔야겠는데 이게 지금 팔십팔이잖아. 구구 가셔야죠. 알베도 구구 가시고 이것도 구 가자. 혼용 파밍하지 말고 요런 거 하시죠. 요거 구 레벨 일 레벨 한 개 더 올리고 얘 일 레벨씩 한 개 더 올리고.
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이야, 호마 지팡이, 왕실의 견고한 천함, 채바치, 방랑자 육십일에 이백삼십칠. 이야, 원충 백삼십삼, 플레이 툴라의 기억, 각 바치 아에다가 이거 특성 작업을 해. 이거 일 레벨 더 올리고 풀 충전해가지고 저거다 파밍하세요. 칠십일에 이백십사. 이야, 화박연이야? 이야, 삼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삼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흠잡을 데가 없네. 벤티 육십일에 백삼십칠에 이백십육. 해보의 청록 사에다가 공바치화 삼. 요것도 특성 작업하지. 진이고 엄마가 백구십팔이네. 육십이에 백이십삼, 이백. 아, 서약이구나. 진한테 서약이 상당히 좋거든. 마루 식지 안 뽑았네요. 이백사에다가 삼천육백칠십일, 공공공에 별자리 이에다가 구십구. 에일로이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뭐 요정도 스펙에 절연사 나랑 비슷하게 맞춰놨네. 공월치 맞춰두었지만 쓰지 않는 캐릭터. 나도 맞춰두었지만 출시 이후로 쓴 적이 없어요. 그때 잠깐 몇 번 쓰다가 거의 일 년 넘게 안 쓴 거네요. 도대체 거의 이 년 가까이 안 썼죠. 유라가 칠십일에 백팔십일. 이거 치명타 무기 아니고 속레면은 정말 잘 맞춘 스펙.
긍지네. 칠십일에 백팔십일입니다. 오재령 긍지에 창백사에다가 곡물 치약이고 육에 어우야 육이었어? 그것도 일 레벨 부족하네. 팔 레벨이네. 가무 융해 가무인데 존나 불편해요. 아모스 악단 공월치 육. 아야카가 사십오에 이백이십육. 아까 봤던 아야카가 이게 이백육십이었거든.
도검은 명장이 자신의 작품을 아끼는 것처럼 중시하죠.
근데 이거 공뚝인 것 같은데 공뚝이네. 아, 이래서 그렇구나. 공뚝 좋죠. 공월공이고, 근데 공뚝인 것 치고는 옵션 양이 뭔가 좀 아쉽지 않나? 옵션 양이 조금 더 있는 공뚝을 먹, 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자, 사이노 원마 이백사십이. 여기는 적사지를 똑바로 끼고 있어요. 정계정이랑 다르게. <laughs> 본본 사고 별자리 칠십오 이백이십사. 이거 종결이네요. 원번치 미코가, 이야, 미코 진짜 잘 맞췄다. 원충을 이백까지 챙겼는데 치약과 치피가 요렇게 나왔어요. 이거 그럼 원충식인가? 하고라지네. 아, 원충식이었네. 만약에 공식이었으면 대박. 네, 요 정도. 보통 요 정도 종결이에요. 라이덴이 어액, 아, 어액이란다. 예초 육십이에 백육십사에 번개성배죠. 이러면 천삼백팔십칠이면 캐릭터가 나오면 한 사백가량 올라가요. 야, 변성배 옵션 봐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야. 요거 한 개 더 찍자. 아, 요거 한 개 더 찍자. 이거 십일 레벨이잖아. 팔 레벨 찍자. 그 다음에 청이도 범분 맞췄겠죠. 육십삼에 이백사십칠. 이거 반환결록일 거예요. 아니네. 회광이네. 범분에. 어, 근데 스펙 되게 좋다. 근데 각청 써요? 별자리 육, 구구구. 풀각청 육십오에 이백삼십육, 삼백육입니다. 엄마. 원충도 충분히 잘 맞춰져 있고, 잎을 가르는 빛, 도움된 꿈, 원풀치, 별자리 이, 육구구. 요거 찍어야지. 요거 왜 안 찍었대? 그냥 존나 세서 안 찍었나? 얘는 세 개 다 찍어야 되잖아. 아, 보스 제로 없, 없어요? 나히다. 어우야, 다 괴물이야. 원풀치네요. 원풀치. 원풀치인데 원마가 팔백이 나오네. 신기하네. 풀성배인데도 원마가 잘 나오네요. 원래 이렇게 잘 나오나? 사십이, 이십일. 아, 아, 원마구나. 아, 뚜껑이 원마였네. 치명타 뚜껑인 줄. 잘 마셨다. 이 원마 뚜껑 옵션 되게 괜찮은데요. 치약 칠 퍼센트에 이십일 퍼센트. 원마 패스. 이거는 악단일 거야. 칠십이에 이백십칠, 삼백삼십구. 사냥꾼 조금이네. 원풀치. 별자리 일. 그것도 특성 레벨 보스 제로 때문이겠지. 여행자 육십구에 백십칠, 이백, 이백사십이. 여행자 크시포스 끼고 있네요. 크시포스. 원풀치 육에다가 십, 십이면 칠칠이구나. 칠칠. 가자 스킨이요.
이야. 이야. 아, 얘는 안 찍어도 되죠, 그죠? 얘 다 졸업이야. 이야, 이거 원칙 좀 부족하네. 근데 별자리 육일 거거든? 육. <laughs> 원물체네요. 어, 체력이네, 뚜껑. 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체력 뚜껑이에요. 체력 뚜껑. 체력 뚜껑으로 맞춘 숫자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치약이 십사 퍼센트네. 십 퍼센트, 십구 퍼센트, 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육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체력이고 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홈이 백사십육에 사만 천. 요게 진짜 종결이죠. 요 정도는 돼야 이게 아마 물원소죠, 그쵸? 요 정도는 돼야 코코미 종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코코미 종결이 체력이 사만이 나와요. 맞추기 어렵지만. 아, 잘 맞췄네. 이십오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이 정도 되면은 코코미 평타 한 대에 만 오천씩 더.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이거 얘는 무조건 만 오천이잖아. 치명타 어차피 의미 없으니까. 오나 육십사, 백사십이, 이백삼십일. 두루마리, 철연사, 원공치 육에다가 졸업 칠십육이 이백이 극지 끼고 있을 거거든. 천칠백이십구에 엄마 백십사. 극지 몰락한 마음. 내 거보다 스펙 좋네 탈탈이. 나는 둘둘 세트인데. 그러니까 구백 일 동안 풀 충전을 한 거잖아. 당연히 이렇게 나올만 하지. 근데 이거 찍자. 이거 단류 은근 꿀인데. 단류 피해 이것도 꿀인데. 좀 찍을만 하지 않나? 요이미야 팔십에 이백삼십에 백이십육. 엄마 삼십칠, 이천백구십. 삼재련. 저도 삼재련이에요. 심해사. 어, 공불치 육에다가 왕관 두 개. 이오미 맘이셨나? 호두가 치약이 조금 부족하네. 일 대 사. 엄마 이백구십사. 호마 지팡이, 마녀, 원불치화, 원마 세 개인데 체력이 이만 칠천이면 조금 아쉬운데. 호두는 스펙이 비교적 좀 떨어지네요, 앞에 애들보다. 이게 지금 나와야 되나? 무기 때문에? 뭐지? 이게 왜 이만 칠천밖에 표기 안 되지? 그냥 체력이 좀 덜 붙었네, 보호배. 삼만까지 와줘야 예쁜데. 칠십일에 백팔십구.
도둑구 어디 갔어?
원충 백이고 백이십일. 자풍원서 오재련. 현인클레 공불치.
오, 왕관 하나. 자, 다이루크 육이시고요. 아, 전부 다 육이잖아 어차피, 그지? 어, 육십이에 백구십에 백십. 얘 지금 등대가 전문데 늑말 끼고 있나요? 에헤이, 이게 등대를 껴야 되는데, 그지? 정말 사재련의 마녀 공불치피입니다. 육이고요. 구, 십이, 십이. 방어력이 이천육백에 껍데기 사겠죠. 이백이십구. 어핵에? 어핵이네. 껍데기 사고 방방방. 왜 어핵 낀 거야? 그냥 남아서 준 건가? 그냥 페보 끼는 게 요이미야 원충 챙겨주기 더 편할 텐데. 창 사십이 퍼센트면은 요거 껴 그냥. 요거 끼세요. 요거 잘 돌아가요. 이 정도만 해도. 여튼 요이미야한테 원소 입자 매겨주면서 요이미야 심에 좀 원활하게 굴러갈 수 있게 도와주는 게 훨씬 설계가 예쁩니다. 사실 운근은 요이미야 말고 잘 안 쓰잖아. 거의 요이미야 전용 서포트 느낌이지. 십사, 이백십팔. 화력 뭐 굳이 신경 안 써도 되고. 페보에 껍데기 사일 여기에다가 다 찍었네요. 와, <laughs> 채석이구나. 근데 치약 뚜껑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 이미 치약 뚜껑이구나. 치약이 너무 부족한데요? 치약이 너무 딸려. 옵션 양은 되게 괜찮은데 사십 퍼센트 떼가지고 여기 이십 퍼센트 붙이면 예쁘게 떨어질 것 같은데 치확이 좀 아쉽다. 건강은 야, 이거 혹시 무기가 자물쇠? 이야, 씨, 잘 맞췄네. 내 거보다 훨씬 잘 맞췄는데. 육십일에 백칠십삼. 자물쇠 오제리아드. <laughs> 왕실의 반함입니다. 아, 공받치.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 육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삼 퍼센트. 벌써 치학만 십사 퍼센트짜리가 두 개 있잖아. 하루자는 칠십일에 백칠십삼에 백팔십육이고, 첫날 천암 원바치 육, 뽀뽀 육십이에 백칠십구, 사풍원석 끼고 했을 거예요. 아, 아니네. 이야. <laughs> 구백 일 동안 풀 충전을 했고요. 앞으로도 풀 충전을 하고 있는데 과금을 별자리 육 뚫을 정도로 과금 많이 하기 때문에 어차피 모라는 전부 다 돈 주고 살 거야. 전부 다 성유물에 박은 거지 지금. 두루마리로 나온 스펙이에요. 청록 사고요. 여기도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아, 하유 제대 청록사. 얘 원충 이백 안 맞췄네. 얘 원충 시계 가지 왜 공시계 같대요? 원충 시계가 없나?
백오십칠 너무 나, 작은데? 작아. 원충식에 추천합니다. 얘는 백사십, 백사십 좀 작아. 옛날에는 충분했는데 얘 요새 연소조합에 한 번씩 쓰다 보니까 원충 백사십이 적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설탕이 원충이 백칠십, 백팔십이거든. 데이아 연소대기 한 번씩 써볼 계획이 있다면, 만약에 써볼 계획이 있으면 원충 좀 올리시고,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 쓰시고. 현재는 데이아 연소조합에서만 원충을 저렇게 많이 요구합니다. 설탕. 레일라 육십오에 백이십오. 얘도 공을 굴리기에는 부족한데 공을 굴리는지 모르겠다. 채채채. 채채채면 궁 굴리자. 채채채면은, 야 근데 채채채인데 왜 반함 줬냐? 에이, 채채채면 그냥 왜 반함 줬어? 그냥 원충 무기 주지. 그러면 혹시 딜러 세팅 해볼래? 내거 내거 딜러 세팅 봤었어. 물론 딜이 안 올, 별로 안 나와. 해줘봤자 십만밖에 기여 못해. 근데 어차피 고인물이잖아. 관심 있으면 한번 해봐. 근데 채채채가 입장에서 사실 반함 결록 줄 이유가 없어요. 차라리 이러, 이러는 거는 궁극기를 잘 굴릴 수 있도록 원충 무기 주는 게 솔직히 얘 입장에선 더 유리해. 차라리 부식검 주는 게 더 나아. 제가 교체해 놓을게요. 일단 참고하시고. 로자리아 육십사에 백오십일에 백삼십육. 로자리아 지금 활용처가 그 유라 조합이랑 쓰는 거랑 아니면 지금 데이아 조합이랑 쓰는 거 두 가지, 추가적으로 설탕 융해 조합 거기밖에 없는데 지금 데이아 뽑았잖아. 그래서 데이아랑 쓸 거면 나는 로자리아 조합 그 세팅 뒤없는 거 추천. 어떻게 없냐면 원충을 백육십, 백칠십까지 넘겨. 원충을 지금보다 한 삼, 사십 퍼센트 더 챙기고. 아, 데이아한테는 케아가 붙었어요. 아 그래? 그러면 안 해도 되겠다. 그러면 케아 쓰시고 뭐 요렇게 봅시다. 근데 내 거 혹시 봤어? 내 거? 로자리아가 상당히 좋다고 느껴지는 게, 내 거 지금 봐봐. 스펙이 내가 지금 아, 어, 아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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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코말 아닌데 이름 뭐였지? 아, 지느러미, 지느러미. 그치, 그 지느러미. 지느러미 <laughs> 아코마루. <laughs> 지느러미 착용하고 있거든요. 내게 지금 오십에 백일이고 백팔십육이야. 지느러미 착용해서 원마시게 줬거든요. 요렇게 세팅된 로자리아가 융해를 얼마 터트리는지 봐봐. 미쳤어 이거. 구만 천. 향릉이 그 증발 터트릴 때, 그러니까 역증발 향릉 쓰는 거랑 역융해 로자 쓰는 거 이 두 가지가 비교해 볼 수 있는 거잖아. 물론 향릉이 허리띠가 더 많이 돌아가긴 하는데, 그리고 더 편한 게 있긴 한데, 향릉이 역증발 터졌을 때 잘 터지면 오만이거든. 근데 여기는 구만이 나와. 물론 타수가 향릉보다 좀 적긴 적어. 향릉이 열세 대인가 열두 대인가 다섯 개 차이 나네. 어, 다섯 개 덜 치긴 하는데 융해지 미쳤다니까.
여기서 박살 내주지.
케아도 써보고 융해도 써보고 편할 대로 써보세요. 사만 육만 보이죠? 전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고. 디오나도 뭐 잘 돼있네. 왕실의 육에다가 건들 게 없다? 이야, 육십에 백사십육에 원충 백이십. 아코마루. <laughs> 그 이게 지느러미 아코마루지. 잘 줬어 이게. 얘가 사십이라고 별 부족한 게 아니라 파티원들이라서 충분하고. 얘를 케이아랑 같이 쓰는 조합에 쓰세요 그냥. 내가 볼 때 이 새끼 활용하려 그러면 케행카중 쓰면 돼요 그냥.
좋네요. 아코마룬데 나온 스펙이었네. 도리가 뭐 원충 이백, 베레대거, 왕실사, 원체치유, 별자리 이, 신호부고 원마 팔백삼십이에 원충 백오십에 크시포스에다가 천암 사 세트, 원마 세 개. 졸업이고요. 얘도 첫날에다가 이백에 육십일에 이백사. 이야, 쿠즈 사라 무슨 이게 스펙이 왜 이래? 원충시계의 번치죠. 사라가 무기 오재련이네. 어? 이재련인데? 이재련에 육십에 이백입니다. 육이고. 얘 쓰실 때 원소 스킬로 쓴 거는 지가 먹고 궁극기를 쓰면 돼요. 원충시계잖아. 필슬은 육십칠에 이백삼십팔이고 얘도 약수네요.
천지 우주를 창조하고 에덴 땅을 가른 내가.
약수 본분의 심해 공번치 육에다가 어, 괴물입니다. 건들 게 없어요. 그리고 육십구, 백삼십삼, 백구십사에 요거 능말인가봐. 능말 오재련. 다이룩한테 사재련 줬으면서 북두는 오재련이네. 하긴 다루기보다는 북두한테 주는 게 더 가치 있지. 원번치 육. 얘도 졸업. 레이저. 야, 불합격. 요새 레이저는 요거 안 씁니다. 요새 레이저는 요거 한 개도 안 챙기고 원마 몰빵하는 레이저 써요. <laughs> 송래네? 송래가 여기 들어가 있네? 유라가 긍지 오재련 쓰고 있고 여기 송래 이재련 <laughs> 들어가 있네. 아, 레이저 송래 이재련 검투의 기사고요. 동물 지피고요. 야, 송래 레이저 쎄. 어, 송래 레이저 쎄. <laughs> 육십에 백팔십일입니다. 아, 어질어질하다 이 계정. 뭐가 세팅이 이렇게 다 잘 돼 있냐? 내 계정 상위 호환? 원번치. 내 계정 상위 호환이네. 요요 십육 이백사. 요요한테 뭔 짓을 하는 거야 대체? 호마의 지팡이. 호남. 아, 근데 앞전 계정도 이런 분 한 분 있지 않았나? 호마가 남아서? <laughs> 호마 남나? 호마 많이 남네. 와, 호마, 호마 구십 강 돼 있는 몇 자루냐 이게? 구십 강 오재련 한 개, 구십 강 일 재련, 구십 강 일 재련, 팔십 강 일 재련. 약수의 잔존물이야. <laughs> 그러면 할만하네. 육십에 백사십칠에 이백이십오. 플레이 스펙 진짜 잘 맞췄다. 정말 탄식에 숲 끼고 원풀치네요. 플레이 저거 은근 딜 잘 나오거든. 오십사에 백사십에 얘 어역인가? 화박연이네. 아, 요거 가지고는 테스트 못해. 별자리 육이어서. 테스트 하려고 그러면은 내 계정처럼 별자리가 안 높아야 돼. 내 계정도 별자리 최대한 안 높이고 내 걸로 테스트 하는데도 뭐라 그래. <laughs> 어, 몽키님은 애들 스펙이 다 맞춰져 있어서 그런 거고요. <laughs> 그러잖아. 근데 이게 참 원신도 웃긴 게 스펙을 안 맞추고 보는 경향이 좀 생기더라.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별자리 육이어가지고 테스트를 못해요. 테스트가 아니라 갖고 노는 계정이지. 아, 백칠십에 원마 이백. 그래서 둘둘 세팅.
사십팔, 백이십육, 백. 아, 나는 원신이 가지고 있는, 어휴, 관홍장이야, 관홍장씨. 야, 이거 무슨, 무슨 조합이야 이거? 이게 관홍장이 들어가 있네. 신기하네. 보통 호마 줄라 그러지 않나? 이거 호마 안 주고 왜 관홍 주셨대? 호마 남는 것도 또 있으면서. 혈연 사 세트고 원불치네요. 여기도 딜러 토마 세팅 해뒀는데 이거 호마 줘야지. 이거를 왜 관홍을 줬대?
자.
치확 치피. 야, 연비도 잘 맞췄다. 하풍원소고 원충식이 아니네. 아, 백삼십팔이구나. 이 참 사이클이 안 굴러갈 거야 이러면. 이 연비도 좀 문제긴 해. 연비가 참 좋은 캐릭인데 요거 아, 답답하죠. 원천 백육십은 돼야 부드러워. 오십육에 백삼십삼, 백사십, 이천삼백팔십사. 무공, 어, 무공 일로 와 있네요. 어, 곡물 치확이고 어, 육에다가 어차피 여러분들 나중에 고인물 되면 안 키워도 세팅을 하게 됩니다. <laughs> 이게 할 게 없거든. 그러니까 고인물까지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과금이지, 과금. 기본적으로 과금이 되면 할 게 없어서 안 쓰는 캐릭터 세팅을 다 하게 돼. 지금 그런 현상인 거야 이 계정은. 호마 지팡이, 혈연 사 세트, 물침, 육. 아, 바람꽃노래, 돼지악단. 이거 조준샷 장난감이네. 이거는 최슬림이 이렇게 쓰지 않나? 조준샷 하면서 돌아다니는. 나머지는 됐다. 끝났다. 이거요, 졸작이요. 요거는 컨설팅 아니에요. 졸작입니다.